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했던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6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했던 영자와의 이야기입니다. 1962년이었어요. 제가 12살 때였는데 그때 나주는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죠. 흙길이 대부분이고 집들도 대부분 초가집이었어요. 그 시절 우리 동네에는 아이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저와 영자는 특별했어요. 같은 날 태어났거든요. 1950년 3월 15일. 어머니들끼리도 친하셔서 자연스럽게 저희도 단짝이 되었죠. 영자는 정말 활발한 아이였어요. 저는 좀 소심하고 조용한 편이었는데 영자는 반대였죠. 목소리도 크고 웃음소리도 크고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으면 제일 먼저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기억나는 게 겨울에 학교 가는 길에 제가 넘어져서 무릎이 깨진 적이 있어요. 그때 영자가 자기 손수건으로 제 상처를 닦아주면서 인순아, 괜찮아. 내가 있잖아. 라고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날 냇가에 앉아서 돌멩이를 던지며 약속했어요. 우리 커서도 계속 친구하자. 할머니 돼서도. 그때는 정말 순수하게 그런 약속을 했죠. 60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생길지는 전혀 몰랐어요. 1970년 여름, 제가 20살 때였어요. 그해 여름에 정말 큰 홍수가 났어요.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죠. 우리 가족들은 모두 마을 회관으로 피난을 갔는데 영자네 가족도 거기 있었어요. 사흘 밤을 그곳에서 보냈는데 밤이 되면 정말 무서웠어요. 물소리도 크고 바람 소리도 거세고. 그런데 영자가 제 손을 꽉 잡고는 무서우면 내 손 꽉 잡아. 우리 함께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정말 든든했어요. 물이 빠진 후에도 마을 정리하는 일을 함께 했어요. 진을 치우고 집안 청소하고. 그때 영자가 농담으로 야, 우리 진짜 죽고 못 사는 사이네라고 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일이에요. 제가 첫사랑을 했어요. 같은 반 반장이었는데 이름이 김철수였어요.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고 그때 저에게는 정말 멋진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너무 소심해서 고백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어요. 영자한테만 털어놓곤 했죠. 인순아, 답답해 죽겠다. 그냥 한번 고백해봐. 어떻게 그런 말을 해. 거절당하면 어떡해. 결국 저는 졸업할 때까지 고백 한번 못 해봤어요. 나중에 들었는데 그 김철수도 저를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영자가 나중에 우연히 만나서 들은 이야기였는데 정말 아쉬웠어요. 하지만 그때는 그게 다 운명이었나 봐요. 1975년 저희가 25살 때 둘 다 결혼했어요. 저는 군청에서 일하는 정호 씨와 영자는 농사꾼인 만수 씨와 결혼했죠. 결혼 준비를 할 때도 함께 했어요. 혼수 장만하러 나주 읍내 다니는 것도 같이 하고 예단 받는 날도 서로 집에 가서 구경하고 정말 자매처럼 지냈어요. 결혼식도 한 달 차이로 했는데 제가 먼저 했어요. 영자가 제 결혼식 때 신부 들러리를 서줬는데 그때 영자가 울면서 인순아, 행복해야 해라고 하는데 저도 덩달아 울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자주 만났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멀리 이사 가는 게 아니라 같은 마을 안에서 시집을 갔거든요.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첫 아이를 낳을 때도 함께였어요. 저는 승민이를, 영자는 미영이를 낳았는데 한 달 차이였어요. 육아하는 것도 함께 배우고 밤에 아이가 울면 서로 집에 가서 도와주고 그랬어요. 아이들도 어머니들처럼 친하게 자랐어요. 승민이와 미영이는 거의 남매처럼 지냈거든요. 1980년대 1990년대를 거치면서 두 집 모두 나름대로 자리를 잡았어요. 우리 남편은 군청에서 과장까지 됐고 승민이는 서울대학교에 들어가서 저희 가족의 자랑이었어요. 영자네는 농사를 크게 지어서 마을에서 제법 잘 사는 집이 됐죠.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좋았어요. 서로 자랑할 일 있으면 제일 먼저 알려주고 걱정거리 있으면 함께 고민하고 정말 자매 같았어요. 2010년경이었을까요? 그때 저희가 60살쯤 됐을 때예요. 승민이가 서울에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IT 관련 사업이었는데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영자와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영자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인순아, 승민이 사업 어때? 요즘 IT 사업이 많이 어렵다는데. 그때 저는 기분이 좀 나빠졌어요. 영자가 왜 그런 소문을 굳이 저한테 전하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며칠 후에 또 만났는데 영자가 또 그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인순아, 진짜로 승민이 괜찮아? 서울에서 온 사람이 그러는데 승민이 회사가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영자의 말투가 예전과 달랐어요. 걱정하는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가십을 즐기는 것 같았거든요. 결정타는 2012년 가을이었어요. 마을 잔치가 있어서 여러 사람들이 모였는데 영자가 사람들 앞에서 승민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 인순이네 승민이 서울에서 사업한다며? 요즘 IT 사업이 어렵다는데 괜찮나? 다른 사람이 왜 어떻다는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영자가 대답했어요. 글쎄. 소문으로는 많이 힘들다고 하던데 인순이는 괜찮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지 모르겠어. 그 순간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60년 동안 함께한 친구가 사람들 앞에서 제 아들을 가십거리로 만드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집에 와서 영자한테 전화했어요. 영자야, 오늘 너무했어. 왜 사람들 앞에서 승민이 이야기를 그렇게 해? 뭘 그렇게 해?
나는 그냥 걱정되어서. 걱정되어서? 그게 걱정하는 방식이야? 그날 정말 심하게 싸웠어요. 전화로 1시간 넘게 소리를 지르며 싸웠어요. 영자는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고, 친구라서 걱정해서 한 말이라고 했어요. 저는 그게 걱정이 아니라 가십이라고, 60년 친구가 할 짓이 아니라고 했죠. 그럼 우리 이제 그만하자. 60년 했으면 됐어. 그래. 나도 지쳤어. 이제 그만하자. 그렇게 끊었어요. 60년 우정이 한순간에 끝났어요. 영자와 연락을 끊고 나서 정말 힘들었어요. 60년 동안 모든 걸 함께 나눴던 친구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했어요. 말해서 영자를 마주칠까봐 무서웠어요. 장 보러 나가는 것도 조심스럽고 마을 행사에도 잘 안 나갔어요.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게 2013년에 승민이 사업이 정말 망했어요. 영자의 말이 맞았던 거예요. 회사가 부도나고 빚만 남았어요. 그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영자의 말이 사실이었다니? 그럼 내가 잘못한 건가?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생각도 들었어요. 설령 영자가 맞았다고 해도 그런 식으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건 잘못된 거 아닌가? 승민이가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완전히 망연자실한 상태였죠. 그때 저는 아들을 위해 강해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영자 생각하며 우울해할 시간이 없었어요. 다행히 군청에 다니던 남편 덕분에 승민이가 새로운 일을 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마을 복지관에서 활동하기 시작했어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식사 준비도 하고 프로그램 진행도 도왔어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기운을 차렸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영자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어요. 집에서 옛날 사진을 보다가 영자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보면 눈물이 났어요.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결혼식, 아이들, 돌잔치, 정말 많은 추억들이 담긴 사진들이었어요. 60년을 이렇게 끝낼 수는 없는데 그런 생각을 자주 했어요. 2018년 봄이었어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건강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새로운 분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영자였어요. 5년 만에 다시 본 영자는 많이 늙어 보였어요. 머리도 하얗게 샜고 허리도 많이 굽었더라고요. 처음엔 서로 못 본 척했어요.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시선을 피하고 다른 사람들하고만 이야기하고 정말 어색했어요. 며칠 지나니까 이상하더라고요. 자꾸 영자가 신경 쓰이는 거예요. 어느 날은 영자가 복지관 화장실에서 울고 있는 걸 봤어요. 들어가서 위로해주고 싶었는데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복지관 다른 어르신들한테 들으니까 영자네 집도 요즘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영자 딸 미영이가 카페를 했는데 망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빚이 많이 생겼다고 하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처음 든 생각이 아, 이제 영자 마음을 알 것 같다였어요. 자식 사업 망하는 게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인지 그때서야 정말로 알겠더라고요. 2013년에 영자가 제 앞에서 승민이 이야기를 했을 때 영자도 미영이 걱정 때문에 예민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자식도 불안하니까 다른 집 자식이래도 더 민감하게 반응했던 거죠. 올해 초였어요. 복지관에서 영자네 며느리를 만났어요. 미영이 며느리 수진 씨였는데 정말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를 하는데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요. 수진아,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도와줄게. 어머님, 정말요? 그럼 우리가 남인가? 예전에 내 시어머니랑 나는 자매같이 지냈었어. 수진 씨가 울면서 고마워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정말로 연락이 왔어요. 아이들 돌봐달라고. 저는 흔쾌히 그러겠다고 했어요. 영자네 손자, 손녀를 하루 종일 돌봤어요. 아이들이 할머니라고 부르면서 따라다니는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며칠 후 복지관에서 영자를 봤어요. 영자가 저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인순아, 고마워. 뭐가? 수진이, 아이들, 봐줘서. 아, 그거. 별거 아니야. 아니야. 정말 고마워. 그때 영자의 목소리가 떨리는 걸 느꼈어요. 영자야. 응. 우리 이제 그만 화해하자. 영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인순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미안해. 너무 고집 부렸어. 우리는 그날 복지관 벤치에 앉아서 한참을 이야기했어요. 그동안 쌓인 오해들, 서로에 대한 그리움들, 정말 답답했어. 뭔 일이 있어도 너한테 제일 먼저 말하고 싶었는데, 나도 그랬어. 특히 미영이 일 때문에 힘들 때. 여러분, 이게 제 이야기예요. 지금 영자와 저는 예전처럼 자주 만나고 있어요. 복지관에서도 같이 활동하고 집에도 서로 놀러 가고요. 물론 예전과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5년이라는 시간의 공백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다시 친구가 된 게 정말 다행이에요. 요전에 영자가 그러더라고요. 인순아, 우리 정말 바보같이 시간 낭비했다. 그러게 서로 자존심만 세우고 앞으로는 이런 일 없게 하자. 뭔 일 있으면 바로바로 이야기하고. 그래, 그러자. 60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길어요. 그 안에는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때로는 오해와 상처도 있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정의 일부인 것 같아요. 완벽한 친구는 없어요. 하지만 긴 시간을 함께 한다는 것, 그 자체가 너무 소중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도 혹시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용기 내서 먼저 연락해 보세요. 자존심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 그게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